자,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8x 마이너스 7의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두 점, x절편이겠죠? 자, 그게 AB라고 하고요. A를 지난 직선, 요 A를 지난 직선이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이 C였답니다. 그럴 때 ABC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건데 사실 너무 쉬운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 삼각형 그려보면 잘 봐봐. ABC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될 거야. 자, 이거 넓이 구하는 거니까 얘가 밑변이 되는 거고 여기서 내린 수선이 뭐가 되겠어? 높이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직선이 이렇게 지나면 A를 지나면서 뭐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죠. 여기가. 결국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이 높이가 최대가 되면 되겠죠. 그럼 어디를 지날 때겠어? 그래, 꼭지점을 지날 때겠지. 얘가 이렇게 어딜 지날 때? 그리고 조금 안 맞을 수 있어. 여기 어딜 지날 때? 꼭지점을 지날 때. 됐나요? 그때 요만큼 높이가 이렇게 최대가 되겠지. 그럴 때 A, B, C의 넓이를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럼 이제 꼭지점 찾고 밑변 찾고 하면 끝인 거지. 자, AB는 이차함수의 x절편, y가 0일 때 x값인 거죠. 마이너스 곱해주고요. 인수분해가 1과 7도 되겠네요. 그쵸? 그럼 A점은 1,0, B점은 7,0. 자, 밑변 구했네요. 밑변의 길이 6. 높이는 꼭지점의 무슨 좌표죠? Y좌표니까 요는 표준형 바꿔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묶어주고, 그쵸? 16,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7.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9가 되는 거니까 높이가 뭐가 된다는 소리죠? 9가 된다는 소리죠. 그쵸? 이게 x축이니까 이게 바로 높이겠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만 해주면 되는 아주 간단한 문제가 답이네. 그쵸?